누구시죠?
네, 저는 백아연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제이미 씨도 한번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리 추석.
메리 추석.
Hello.
누구시냐고.
아, 저 제이미예요. <laughs> 네네.
오케이. 먹고 싶은 메뉴.
먹고 싶은 저는 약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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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약과 먹어야죠.
약과 찐득파예요. 약간 아니면 속속파예요.
찐득파가 뭐.
꾸덕한 파랑 약간 이렇게 바삭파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근데 저는 그 찐득이든 서서석이든 단 정도 그리고 그 식감이 조화로운 친구들이 있고 그렇지 못하고 좀 애매한 친구들이 있어요.
네. 네.
아, 아.
맛있으면 됐습니다.
아.
예. 아연 씨는 뭘로 할 거예요?
전 그 동그란 모양.
네. 아, 찐득파.
그거, 그게 약간, 네, 찐득파.
뭐 찐득 파세요?
저는 무조건 찐득파로 갔다가 소속파로 마무리.
예. 예. 그럼 둘 다네요.
아.
네, 맞아요.
아, <laughs> 왜 제가 말했을 때는 아 이래놓고.
비슷하시네요, 둘이.
아.
예. 예, 오늘 이렇게 또 시작이
네네.
네.
됐습니다.
네네.
해볼게요.
네.
네.
조금 떨리네요. 두 분 앞에서 하려니까.
아, 왜요, 왜요, 왜요?
<laughs> 해볼게요. 아무것도 하기 싫으면 어떡해. 제로 퍼센트 배터리 없음. 여기까지.
오케이.
아, 너무 긴데요?
자, 그러면 제이미 씨? 예.
네.
아!
아무것도 하기 싫으면 어떡해. 새로운 person.
배터리 없음.
배터리 없음.
배터리 없으면 뒤에 코러스라 가지고.
맞아,
네, 아, 네네.
예.
맞아요.
아무것도 하기 싫으면 어떡해. 제로 퍼센트 배터리 없음.
어. <laughs>
오케이.
배터리 없음.
세 소절 완성.
예. 완성.
삐뚤삐뚤 삐뚤어질래. 삐뚤삐뚤 삐뚤어질래. 내 마음 가는 대로 누가 뭐라 해도 don't care. 솔직할래. 여기까지.
오.
<laughs>